다시 시험 보면 거의 뭐 백 점 맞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 다시 시험 볼까? 진짜 백 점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어, 갈까 같이?
아, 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무조건 시험에는 어려운 동작을 넣어라. 뭐 Cadillac, mermaid with rotation 제일 복잡한 거 있죠? 척추 three plane 다 들어가는 거 이런 거, 막 guillotine 이런 거 막 나한테 스팟 못 물어보게. 실제로 아이티 선생님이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은 너 내가 다 물어보려고 했던 거를 프로그래밍 했네라고 진짜 저는 그렇게 말했었거든요.
음.
생활의 달인 보면은 막 일하면서 던졌는데 물건이 막 제자리에 두고 맞죠?
맞아, 맞아.
그리고 약간 왜 고등어 간잡이 간잡이? 그거 소금 넣는데 막 간이 막 딱딱 맞아. 근데 간잡이가 되게 어려운 직업이에요. 아무나 할 수 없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실기시험에서 만점은 아니고 만점에 삼 점 부족한 어, 구십칠 점을 맞은 소연쌤을 모시고 우리가 실기시험을 이제 고득점 맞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어, 아주 기대가 됩니다.
네.
음.
기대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실기시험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해볼 건데, 실기시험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요?
음, 미리 좀 공부를 하고 왔어요. 실기시험 같은 경우에는 운동하시는 분, body라고 또 표현을 하게 되는데 그 body에 대한 신체 정보를 미리 얻기 위해서 그분의 어떤 과거 뭐 병력이랄지 수술 유무나 뭐 먹고 있는 약물 같은 거 혹은 지금 아픈 데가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먼저 가볍게 인터뷰를 한 후에 어, 자세 분석을 진행을 하게 돼요.
음.
자세 분석을 하고 나면은 그 자세 분석에서 나온 체형을 우리가 가볍게 브리핑을 한 후에 체형에 따라서 우리가 만들어질 수 있는 근육의 불균형이 있을 수 있죠. 그러한 근육 불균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이제 오늘 그 어, 체형을 보완하기 위한 어떠한 운동을 하게 될 건지를 사전 브리핑을 먼저 한 후에 본격적인 운동을 하기 전에 스타필라테스에서 강조하고 있는 다섯 가지 기본 원리에 대한 부분을 먼저 이야기하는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다섯 가지 기본 원리에 대한 부분을 아주 간단한 동작들과 함께 설명하는 파트가 있는데 이 부분이 사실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 사람이 얼마나 기본 원리를 이해하고 있는지를 체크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사전에 미리 대본을 좀 준비하셔가지고 하시는 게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기본 원리 설명이 끝나고 나면은 각각의 매트, reformer, 씨씨비별로 이제 배정된 기구별, 난이도별 동작들의 개수가 있거든요. 그 개수에 맞게끔 이제 운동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뒤에서 확인해주세요. 그럼 실기시험과 필기시험은 혹시 따로 준비를 해야 되나요? 아니면 동시에 준비를 할 수 있나요?
음, 근데 굉장히 많이 받았던 질문인 것 같아요.
음.
실기시험과 필기시험 준비를 따로 하는지 혹은 같이 하는지에 대한 질문은 정말 많이 받았던 질문인데 사실 결론부터 말하면은 완전 따로라고 볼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결국에는 공부를 해가지고 이만큼의 지식을 알고 있는지를 체크하는 거는 필기시험이고 실기시험의 가장 큰 포인트는 뭐냐면은 가르치는 능력을 보는 거죠.
음.
내가 만약에 매뉴얼에 있는 모든 스트랩 개수를 다 외웠다 라고 이제 전 다 외우지 못해가지고 다 외웠다고 해도 그걸 내가 잘 전달할 수 없으면은 이제 그 시험을 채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모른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 실기시험을 준비할 때 가장 큰 포인트는 바로 티칭 능력인 거죠. 결국에는 계속 티칭하는 연습을 해야 되는 것이 가장 실기시험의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얼마나 알고 있는지를 점검하는 건 필기시험이라고 하면은 그걸 정말 body한테 잘 전달하는 거는 실기시험이기 때문에 두 가지 시험이 완전 따로 분리되는 것은 아니지만 티칭해봤던 그런 경험이 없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실기시험 준비할 때는 정말 말을 많이 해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제 시험이 다가왔을 때 가장 어렵다고 말씀하시는 게 파이브 비피잖아요.
음.
기본 원리. 그러면 선생님은 어떻게 준비를 하셨어요?
어, 이론 쪽으로 가시니까 어떻게 대본을 짜야 되지 엄청 고민 많이 했어요. 매뉴얼을 하기 전에 미리 공부를 하시는 것도 무조건 도움이 되니까 저는 오비피를 미리 하기 잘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러면 그 다음 복병이 자세 분석이잖아요.
네.
사람 몸을 만져볼 기회가 없었을 텐데 갑자기 자세 분석하려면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공부하는 게 도움이 될까요?
네. 음, 그린북에 자세 분석지가 있잖아요. 체크리스트.
맞죠.
거기서 보면은 저희가 촉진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아니면 눈으로 봐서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도 있는데, 그린북을 공부하실 때 내가 뭘 만져야 되는지, 보기만 해야 되는지, 앞에서 보고 뒤에서 뭘 더블 체크를 해야 되는지를 먼저 내용을 쭉 보면서 숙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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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모님이라든지 형제자매님께 body를 세워놓고 한번 계속 틀리든 아니든 일단 많이 만져보고 뼈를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결국에는 선생님들이 많이 만져본 만큼 빠르게 할 수 있으니까 연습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자세 분석이 배당된 시간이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음.
효율적인 걸 좋아하는 우리 대표님께서는 이 시간을 절약하기
아.
어떻게 하셨을까?
위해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우리
정말 어려운 질문이에요. 왜냐면은 아, 제가 진짜 시간을 되게 중요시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 건 맞는데 이건 정말 답이 없어요. 왜냐면은 내가 내 손이랑 눈으로 평가하는 주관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이게 경험치가 쌓여야 되는 부분인데, 생활의 달인 보면은 막 일하면서 던졌는데 물건이 막 제자리에 걸리고 누가 간잡이야, 간잡이?
음.
그거 소금 넣는데 막 간이 막 딱딱 맞아. 근데 간제비가 되게 어려운 직업이에요.
어.
아무나 할 수 없어.
오.
그건 결국에는 그분들이 간제비가 될 수 있었던 건 사실은 이제 경험치인 거잖아요.
음. 음. 음.
피에스아이에스랄지 지티 이런 거 되게 찾기 어려워하는데 책에서 이야기했던 위치로 손을 댔는데 안 잡히는 경우가 있죠. 뭐 그럴 때 위도 만져보고 뭐 양옆에도 만져보고 계속 더듬으면서 막 찾아가잖아요.
음. 음.
그러다 보면은 아, 이렇게 안 만져질 때 약간 이쯤에서 만지니까 찾아졌네. 그럼 또 그 다음 다른 body 했을 때도 또 그런 경험들이 쌓이겠죠.
음.
여러 사람을 해보는 거? 한 명을 여러 번 촉진을 하다 보면 이 사람이 여기 있다는 게 그 감이 오기 때문에 시험에 대한 부분은 도움이 안 될 수 있죠. 경험을 쌓는 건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 자세 분석을 할 때 시간 절약하려면은 많은 사람들을 해보는 게 좋아요.
음.
어.
선생님이랑 같이 해보는 게 진짜 큰 도움이 됐어요, 저는.
음, 그쵸, 그쵸.
왜냐면은 이거 내가 잘하고 있는 건지 내용이
음,
음.
숙지가 안 되는데 옆에서 도와주기도 하시니까 그때 더 잘
맞아요.
음.
외워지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선생님이랑 같이 연습해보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처음 티칭을 해보셨을 때 어떠셨는지.
진짜 어떤 말부터 꺼내야 되는지, 이 사람을 내가
음.
음,
어떻게 운동을 시키지, 팔다리를 어떻게 내가 들으라고 하지,
음.
음, 음, 음,
이 말부터가 너무 어려운데, 제가 배웠던 매뉴얼 공부를 이제 특히 매트부터 시작하잖아요.
음.
매트 한 동작씩 대본을 써봤어요.
음, 음, 음,
저희 엄마한테 운동을 시켜드렸더니 매트부터 좀 하다 보니까 이제 말하는 게 이제 터득이 되더라고요.
음.
음, 음,
저는 대본을 만드는 걸 정말 추천드려요. 그리고 영상까지도 찍어보면서 내가
음.
오,
어디를 잘 못 봤는지, 어, 이렇게 말 안 하고 저렇게 말해도 되는데, 또 cueing이 또 수정이 되니까 진짜 영상 찍는 것도 돈 많았어요.
음, 음. 저는 사실 이제 벽 보고 준비했어요. <laughs> 근데 그때 제가 주경야독 하면서 준비했어요. 낮에 일을 하고 밤에 공부를 했기 때문에 낮에 보통 모여서 공부를 하는데 이제 body를 만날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저도 좀 비슷해요.
음. 음.
저는 그때 영상에 대한 생각은 못했고 그때도 핸드폰 영상 됐던 것 같은데 왜 영상을 생각 못했는지 모르겠네.
어, 너무 차이가.
아니 아니요.
<laughs> 네.
썼는데 나 아이폰 썼던 것 같은데 그냥 제가 이제 벽 보고 말하는 걸 녹음해서 들어본 다음에 그걸 들었을 때 내가 이해가 되고 내 머릿속에 그 동작이 그려진다.
음.
그러면 그건 잘 된 대본인 건데 만약에 내가 녹음한 걸 듣고 내가 이해 안 된다? 그럼 그건 이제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내가 이해가 안 된 건 남에게 가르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다시 또 대본 수정하고 그렇게 수정 작업을 해서 어, 보통 대부분 시험 좀 잘 봤다 하시는 분들 공통점이 다 대본 준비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프로그래밍 했던 동작들에 한해서는 미리 대본을 좀 짰던 것 같아요. 음.
선생님들이 또 어려워하시는 게 프로그래밍을 하는 거잖아요.
아, 맞아요. 프로그래밍을 하는 거 되게 맞아요.
왜냐면은 body가 누가 올지도 모르는데 그 body를 자세 분석을 해서 바로 그걸 가지고 프로그래밍을 해야 하는 건데, 그럼 이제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좀 추천해 주실 만한 방법이 있을까요?
맞아요. 맞아요. 랜덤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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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어떻게 했냐면은 그냥 어떤 체형에서 해도 문제가 되지 않는, 문제 제기를 할 수 없는 아주 일반적인 프로그램 있잖아요.
음.
특정 체형이 권하지 않는 동작들이 좀 있잖아요.
음.
그런 걸 다 빼고 아주 제너럴한 프로그램을 딱 먼저 만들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각각의 체형별로 그 체형일 때 좀 더 권장할 만한 동작들이 좀 있을 수 있잖아요.
음.
그런 걸 한두 개 정도 준비를 해요.
음.
스웨이 백 체형이 나왔다. 그러면 내가 준비한 프로그램에서 이제 스웨이 백이 나왔을 때 어떤 동작 할지를 내가 이제 바꿔치기 하는 거, 동작을. 왜냐하면 우리가 정해진 동작 개수와 그 레벨이 있기 때문에 막 넣을 수가 없거든요. 또 두 번째는 일단 어려운 동작들로 프로그래밍을 하는 거예요. 어, 이거는 프로그래밍 관점에서도 좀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또 티칭 연습할 때도 중요한 게 일단 어려운 동작을 내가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고 나면은 그것보다 상대적으로 좀 쉬운 동작, 좀 약간 단순한 동작 같은 경우는 더 좀 티칭이 더 쉬웠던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이제 약간 야매 꿀팁이라고 말을 하는데 무조건 시험에는 어려운 동작을 넣어라. 뭐 Cadillac, mermaid with rotation 제일 복잡한 거 있죠? 척추 three plane 다 들어가는 거 이런 거, 막 guillotine 이런 거 막 나한테 스팟 못 물어보게.
음.
그리고 아이티 선생님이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은 너 내가 다 물어보려고 했던 거를 프로그래밍 했네라고 진짜 저는 그렇게 말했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좀 어려운 동작들을 준비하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 제너럴한 프로그램을 쓰신다 하셨잖아요.
어, 좋아요. 어, 맞아요.
그 안에서 이제 modification도 넣어야 좀 더 더
음.
음,
그쵸, 그쵸.
플러스가 되거든요.
음,
뭘 넣을지도 미리 생각을 했어요. 뭐 밴드라 아니면 뭐 circling 무난한 거는 꼭 준비하면서 하나씩 modification 쓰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면 좀 프로그램도 풍부해 보이고
음.
어,
그리고 어 얘가 이것도 안 해? 오 이러면서 더 플러스 되는 요소였던 것
음.
음, 오, 좋은 포인트네요.
같아요.
음.
그리고 또 잘하신 분들한테 또 챌린지를 들면은 또 프로그램에 재미를 줄 수 있으니까
오,
어.
네, 챌린지까지.
챌린지까지 주고 거의 수업 아니 저는 챌린지를 줄 그런 생각을 전혀 못했는데 대단한 사람이다.
네.
어.
어.
Hundred 같은 경우는 뭐 스타카토 호흡으로 조금 더 흐름 있게 더 줄 수도 있고 modification 다 책만 보면 더 진짜 풍요롭게 만들 수 있으니까
오, 오.
음.
좀 재미를 가지고 쓰시면 좋겠어요. 네.
다시 시험 보면 거의 뭐 백 점 맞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 다시 시험 볼까? 진짜 백 점 맞을 수 있을 것 같아.
오, 어, 갈까 같이?
아, 아, 괜찮아요.
<laughs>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그 스팟 체크가 얘기가 나왔는데 선생님은 그러면 스팟 체크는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죄송합니다. 음,
저도 스팟이 진짜 너무 막막했어요.
음,
왜냐면 매뉴얼 내 프로그램 준비하기도 너무 힘든데 스팟까지 들어오기 막막을 했는데 저도 이제 아까 말씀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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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셨다시피 좀 어려운 동작 위주로 했고 그리고 제가 입에 잘 안 붙은 동작들이
어, 어,
음.
맞아.
있으면은 나오겠지 싶어서 동작 이름은 좀 까먹더라도 그림체를 외웠어요.
음.
첫 시작, 스타팅 포지션.
맞아. 어, 처음 시작 자세 맞아.
음. 첫 스타팅 포지션 진짜 중요하거든요. Hundred 시작 자세와 뭐 double leg stretch라든지 starting position을 다 누워서 시작하는지 뭐 thoracic flexion 하면서 시작하는지 이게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체크를 하시면서 어, 제가 나온 그 스팟을 말씀드려도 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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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말해주세요.
어, 좋아요, 좋아요.
말씀드릴까요?
궁금하실 것 같은데?
어, 좋아요, 좋아요.
궁금하시죠? 그래서 저는 정말 많이 나왔어요. 왜냐면 제가 너무 조금 빠르게 끝나기도 했고 그 시간을
아,
음.
채우려고 아이티 선생님이 무조건 하나씩 시켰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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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많이 나왔다.
저는 엄청 많이 받은 케이스예요. Left에서는 open leg rocker가 나왔고요. 저는 open leg rocker 너무 어려워했거든요.
오.
그게 꼭 나왔어요.
음, 음.
그리고 reformer에서도 저는 그 coordination이 너무 어려웠는데 king이니까 그게 꼭 나왔어요.
그러니까 어려운 거 준비하면 된다니까 무조건.
<laughs> 맞아요.
나한테 물어보지 말아라 이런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맞아, 맞아.
스팟 대비한 스팟 방어, 디펜스.
Guillotine 나왔어요.
어, 어,
Guillotine 맨 말이에요. 그 쓰리씨 배럴에서는 하나 나왔어요. Spine corrector에서 나왔고 그 이제 single leg extension chair에서는 mermaid 릴리.
어, 음.
어,
음.
음.
보면은 머메이드도 뭐 reformer에도 있고 체어에도 있는데 이제 겹치는 거 많잖아요.
음.
여러 기구들이 있는 그 동작들이 꼭
음.
음.
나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준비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기구별로의 이런 장점 같은 것들도 미리 생각해보면 좋겠네요.
그쵸, 그쵸. 그래서 swan dive 같은 경우에도 여러 기구들이 많잖아요. 그거는 어떻게든 프로그램도 하나씩은 꼭 넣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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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중요하다는 거니까 그만큼.
머메이드도 네, 중요하다 보니까 꼭 하나씩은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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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마지막으로 실기시험을 이제 볼 때 고득점을 받기 위한 선생님들의 노하우 소연 선생님
음.
우와, 연습이죠.
말해주세요.
<laughs> 누가 연습실에서 오래 사냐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긴
그쵸.
음.
한데요. 프로그램 다 비슷비슷할 거예요. 선생님들 짜는 프로그램이라든지 뭐 동작이 더 겹칠 수 있고 근데 다 비슷한데 그 중에서의 포인트는 저는 매너 점수라고 생각해요.
음.
매너.
음. 맞아.
음.
내가 이 사람을 끝까지 잘 케어하느냐, 내가
음.
음.
이 사람을 위해서 내가 책임감 갖고 운동을 시켜드리냐,
음. 음.
음.
그거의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도 그 점수를 좀 높게 사주셔서 시험 보고 나서도 congratulation 했어요.
음.
바로. 전
어.
오.
바로 합격했어요. <laughs> 매너 점수 중에서도 좀 제가 생각하는 포인트가 있다고 생각하면 어, 이분이 불편하지 않은지를 계속 체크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분이 헤드가 포워드 되어 있으면 계속 헤드 패드를 껴드려야 되고, 그리고 이분이 동작이 잘 안 나오는 내가 억지로 시키는 건 아닌지, 그리고 이분이 정확하게 알아듣고 그거를 또 동작을 해주시는지, 내가 짠 이 프로그램이 이 회원님한테 잘 맞는지, 이분의 body에 맞게 내가 잘 운동시켰는지, 그게 다 매너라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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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저도 같은 맥락인데 이제 많이 받는 질문 중에 어, body가 운동을 못하면 어떡해요? 라고 하는 질문 되게 많이 하거든요.
오, 맞아, 맞아.
그런 질문 되게 많이 하죠. 저도 실제로 그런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었는데 저는 정말 아, 근데 이 영상을 언니가 보면 어떡하지? 안 보겠지? body가 진짜 운동을 못했어요, 언니가. <laughs> 아, 언니가 안 볼 것 같긴 해. 일 안 하는 것 같긴 하거든요. 잘 모르, 미안합니다. 미리 사과. 네. 그래서 약간 이제 수업을 하다 보니 너무 안 되는 게 많다 보니까 그게 눈에 보이니까 바꿔줄 수밖에 없는 거.
음.
너무 타워 들고 있으면 당기라고 한달지, 뭐 아주 흔하게는 어깨가 올라가 있으면 내리라고 한달지, 이런 식으로 뭔가 내가 이제 책에서 공부했던 내용을 막 암기해서 말하는 느낌보다는 그냥 실제 그 수업에 완전히 몰입해서 이 body한테 필요한 게 뭘까, 이 body한테 내가 어떠한 수정 cueing을 주어야 할까, 약간 이런 식으로 계속 그 body한테 완벽하게 집중하면서 정말 수업하듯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 소연쌤 말한 포인트가 매너 점수라고 표현을 했지만 같은 맥락으로 좀 실제 수업하듯이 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나. 근육의 수축을 매번 티칭할 때마다 넣, 넣을 필요도 없고 어차피 아이티 선생님들이 그런 체크는 다 이제 필기시험 이미 하고 있고 약간 적당한 수준에서만 수축에 대한 얘기를 해주면 되는 거고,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시험을 볼 때 그 수업에 몰입하고 있다는 걸 상대방이 느끼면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어차피 아까 얘기했듯이 내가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은 다 필기시험에서 체크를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말 상대방을 위한 cueing,
음.
음.
상대방을 위한 modification 이런 것들을 어, 적용시킬 수 있는지를 보는 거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막 내가 알고 있는 걸 막 다 말하려고 하는 그런 것보다는 소연쌤 말대로 매너를 지켜가면서 body에게 필요한 정보를 주고 어려운 동작도 위주로 하면 된다. 이게 마지막 포인트가 <laughs> 될 수 있겠습니다.
<laughs> 네. 네. 하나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
네.
일단 body를 들어가실 거잖아요. 선생님이 지원하셔서.
아.
근데 이제 우리 다른 선생님을 위해서라면 조금 내가 body를 좀 단련시키고 <laughs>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 선생님도 너무 동작이 안 나오면 갑자기 하얀 백지가 될 수가 있어서
음, 음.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긴장을 또 많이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
우리 선생님들을 위해서 약간 body를 좀 만들어주시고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서로, 서로의 고득점을 위해서 이제 body 만드는 것도 팁이 될 수 있겠다.
<laughs> 서로에 위해서. 네, 맞아요.
그죠? 음.
네.
네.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